우선 먼저 어제 한동훈 장관이 국회에 나오기만 하면 국회의원들하고 이렇게 설전을 벌이고 좀 다투는 <laughs> 모습들이 많은데, 어제도 이렇게 이제 취임 1주년 관련해서 시민단체인 참여연대들이 입장을 내고 그랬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또 반박을 하고 그랬어요. 그뿐만 아니라 그 론스타 국제 투자 분쟁 조정위원회에서 나온 결과 그 재판에 대해서 6억 원을 아꼈다고 그랬는데 거기에 대해서 반박하는 그 송기호 변호사 측에 이게 이제 여기에 대해서 또 입장문을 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연일 좌충우돌을 하는데 우선 참여연대 얘기부터 해볼까요? 참여연대가 어제 대통령 취임 1주년에서 무슨 평가를 하고 취임 1년에 대해서 총평을 했잖아요. 하면서 기자회견을 해서 하면서 그 뭐랄까 윤석열 정부 퇴행에 대해서 책임 있는 공직자 8명을 선정했자 하나씩 얘기를 해보죠.
8명, 8인에 대해서, 네.
김 기자.
예, 윤석열 정부가 출범한 지 1년째인, 어제 참여연대가 윤석열 정부에 대한 비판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인사, 외교, 안보, 민생경제, 국민안정 등을 이제 분야별로 비판을 했는데, 참여연대는 이 과정에서 윤정부 정책대행 책임자 8인에 대한 경질을 요청했습니다.
네.
이 명단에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 그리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 윤희근 경찰청장 등이 포함이 됐는데, 이 명단에 포함된 사람 중에 딱 한 사람만 어제 개인 자격으로 입장문을 냈습니다.
네. 네. 네.
그게 이제 한동훈 장관인데요.
네. 네.
한동훈 장관은 이 참여연대 기자회견 이후에 특정 진영을 대변하는 정치단체가 중립적인 시민단체인 척하는지 모르겠다.
네.
더 이상 참여연대를 중립적인 시민단체로 생각하는 국민들은 많지 않을 것, 이렇게 이제 비판을 했습니다.
네. 네. 왜 참여연대가 중립적인 척 하냐, 시민단체, 그 특정 정파를 대변하는 정치단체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공격을 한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공격을 한 거죠.
<laughs> 부적절하죠.
<laughs>
근데 우선 이제 그 얘기는 조금 더 후순위 하기로 하고 앞에 참여연대 기자회견 내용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8명을 그 한 사람 한 사람 짚어가지고 한 게 참여연대가 한 건 아니잖아요. 설문조사를 해서 여론조사를 해서 한 거죠.
참여연대가 4,813명 이제 복수투표할 수 있게 했는데, 거기에 참여연대가 직접 고른 건 아니고요.
네. 네. 네.
시민들 4,813명이 참여를 해서 투표한 결과, 검찰의 어떤 검수 원복이라던가, 시행령을 통한 꼼수라던가, 검찰의 독립성과 객관성을 없애고 있다면서 한동훈 장관을 경질을 해야 되는 그 장관 1위로 뽑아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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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위로 올랐죠.
무려 69%를 받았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네, 69%를 받았고, 그 다음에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 이 47.5%, 그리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 지금 직무가 정지돼 있죠.
69%입니다. 네. 네.
네, 탄핵 절차가 진행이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상민 장관이 41.7% 이렇게 됐고, 그 뒤를 이어서 원희룡 국토부 장관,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 조규홍 복지부 장관, 윤희근 경찰청장까지 8명이 윤석열 정부 퇴행에 가장 큰 책임이 있다.
네. 네.
이렇게 이 순대로 나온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 최소한 4등에서 8등까지는 모르겠지만 1, 2, 3등은 권력의 크기예요.
네. 그렇죠.
<laughs> 권력의 크기예요.
<laughs> 네.
국민들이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정확하게 짚고 있다는 거. 우리가 뭐 한동훈 장관이 법무부 장관 임명됐을 때 소통령이다, 이인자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역시 국민들도 그렇게 보는 거잖아요, 지금.
네.
그리고 최근에 이 외교안보 이걸 주도하는 국가안보실 1차장, 그 김성한 안보실장이 날아갈 때도 여기 파워게임에서 이긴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서 지금 한일 관계, 한미 관계 이걸 김태효 안보실장이 주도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친미 일본도로 가는 이 외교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지금 김태효 안보실 1차장 손에 달렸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기 이제 그 투표를 한 이유들도 나와 있는데요.
네. 이유 한번 하나씩 하나씩 짚어보죠, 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검찰의 중립성 훼손, 그리고 위법적인 검수완박 시행령 등 책임이 있다라는 게 이제 투표 결과였고요.
네. 네. 네.
그리고 김태효 1차장 같은 경우에는 한미동맹 올인 외교 추진, 그리고 군사기밀 유출 전력이 있다라는 점이 또 이제 투표 이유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한미동맹 올인이라는 거는 이 굉장히 우리를 최전선에 한미일 북중러의 이 대립구도의 최전선에 배치시키고 미국 국익 위주로 지금 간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렇습니다.
네.
이 김태효 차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 국빈 방문을 하기 전에 먼저 사전에 가서 좀 논의를 조율을 하고 왔는데요.
네. 조율을 했기, 네.
그 조율을 하러 갔다 오는 과정에서도 여러 차례 이제 미국의 입장을 대변하는 모습들을 보였고요.
네.
그 대표적으로 이제 도청 사건에 대해서 그런 발언들을 해서
네. 네.
기자들이 질문을 했었는데 기자들한테 이제 질문을 하는 기자들한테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질문하면 내가 그냥 답변 안 하고 가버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강압적인 태도로도 논란이 됐던 인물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상민 장관 같은 경우 지금 헌재에서 탄핵 심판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 부분 탄핵 심판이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는 따로 나중에 한번 다루기로 하고요.
네. 네.
여기,
보통은 지금 탄핵 안 된다는 여론이 많은 것 같은데 저는 그렇지 않아요.
네.
탄핵이 돼요.
그렇죠.
탄핵 될 거라고 봅니다.
네.
왜 그러냐면 그 이유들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하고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탄핵이 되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이유들은 나중에 이제 한번 따로 짚어볼게요.
네.
네, 하나씩 짚어볼 필요가 있고. 그런데 한동훈 장관이 <laughs> 이 검찰을 주무르면서 군기반장을 하고 있다면 여긴 또 경찰을 주무르면서 군기반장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투표 이유도 그게 반영이 됐는데요.
네.
경찰국 설치 강행, 그러니까 이 우리 일선 경찰들의 그 인사권을 쥐고 있는 경찰국 설치 강행을 했고, 그리고 이태원 참사에 책임이 있다라는 점들이 이 투표의 결과, 이거 이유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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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탄핵 심판에도 영향을 줄 거예요. 국민 여론이 이태원 참사에 책임이 있다.
네.
이렇게 국민 여론이 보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탄핵 심판에 영향을 주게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나중에 이 부분 탄핵 심판 문제는 또 한번 따로 다루기로 하고요. 예.
네.
그 원희룡 국토부 장관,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 나머지 빅3는 <laughs> 나왔는데 나머지에 대해서도 그 이유들이 조금씩 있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예,
간단간단하게 짚어보고 가죠.
네, 원희룡 국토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이 공공임대주택 축소, 미흡한 전세 사기 깡통 전세 대책 책임을 들어서 이제 투표 결과가 나왔고요.
네. 네.
그리고 유병호 사무총장 같은 경우에는 감사원의 독립성 훼손, 그리고 신뢰 추락 책임이 있다고 봤고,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퇴행적인 노동정책 추진, 그리고 노동자 권리 안전 외면, 이 부분이 또 비판의 대상이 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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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 같은 경우에는 사회서비스 민영화 정책, 그러니까 민영화 정책에 대해서 비판을 한 거고, 국민연금 기금 계약 직권 남용, 이 얘기가 들어갔고요.
네. 네.
그리고 윤희근 경찰청장이 이제 가장 뒤에 있습니다.
예. 네.
대통령실 인근 집회금지 처분 남발, 그리고 이태원 참사 책임, 네.
네. 책임 있죠. 네. 근데 지금 이제 윤희근 청장이 의외로 8등이에요.
예.
<laughs> 생각보다 밀렸어요. 근데 이 부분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상민 장관이 <laughs> 앞서 있으니까 이상민 장관이 많이 책임이 많이 이렇게 가고 윤희근 청장이 이렇게 밀렸는데, 윤희근 청장도 사실 경찰청장으로서 제가 본다면 8등은 조금 아까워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여러 이제 아직 의혹도 남아있는 상태인데, 윤희근 경찰청장이 저는 이게 8위가 된 게 매일매일 논란과 그리고 이제 문제가 되는 그 각종 발언들이 쏟아지니까 윤희근 경찰청장의 책이 그 문제가 있다라는 건 다들 이제 인식을 하면서도 여기까지 투표를 <laughs> 하기는 어려웠을 거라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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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복수투표이긴 하지만.
네. 네. 윤희근 청장이 그리고 좀 최근에 와서는 좀 약간 좀 보폭이 좀 뭐랄까 눈치만 보면서 조용하게 지내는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안테나만 대통령실에 꽂아놓고 그쪽 눈치를 보는 거죠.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일선 경찰들을 제가 취재하다 보면은 윤희근 경찰청장이 이번 총선에 출마하려고 조용히 이제 준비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아, 네. 그렇군요. 자, 그러니까 한동훈 장관이 이제 다시 한동훈 장관 반발로 넘어가 보죠. 1등을 하니까, 이 시민단체 참여연대도 대놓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왜 시민단체인 척 하냐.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단체인 척 하냐.
중립적인 시민단체인 척하냐? 네.
특정 정파를 대변한 정치단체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이 참여연대가 제가 보기에는 이 얘기를 하는 한동훈 장관이 원래 공직자는 이 별정직 정무직 장관이지만
네. 정무직이죠. 네네.
이 공직자로서 중립, 공무원으로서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참여연대 대고 이렇게 발언을 했다라는 것 자체는 정치 중립 의무에 위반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참여연대도 근거도 없이 그냥 좌파 단체니 특정 정당, 뭐 특정 정파, 특정 정파라고 얘기는 민주당 쪽 얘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민주당을 지지하는 그런 단체라고.
네. 그러니까 민주당이라고 언급은 안 했어요.
네.
근데 그 말이 그 뉘앙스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이런 걸 보면은 이게 공무원의 정치 중립 의무 위반이 될 수도 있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리고 네.
그리고 각료에 대해서, 국무위원에 대해서 국민들이 질책도 하고, 비판도 하고 다 열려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이렇게 할 일은 아니다. 부적절한, 매우 부적절한 거죠.
그리고 이 한동훈 장관이 개인 자격으로 입장문을 냈다고 저희가 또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이제 한동훈 장관이 개인 자격이라고 이제 입장문을 낸 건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 법무부 장관이 본인이 개인 자격으로 입장을 낸다고 하면 그게 개인 자격의 입장문이 됩니까?
아, 네, 네. 네.
<laughs>
근데 어제 이게 개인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라고 돼 있는데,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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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거는 이제 론스타에 대한 그 입장문을 낸 건 그거 이게 예.
아, 어제 하도 입장문이 <laughs> 많이 나와가지고 헷갈렸습니다.
<laughs> 네.
네. 아, 이거 참여연대에 대해서는 개인 입장문이었군요.
예, 개인 입장문으로 나왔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참여연대가 또 그 기자회견에서 이제 윤석열 정부에 주문한 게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아, 이제 뒷부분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어제 이제 취임 1주년 서해를 국민의힘 지도부하고 이제 오찬하면서 자화자찬한 부분들이 있는데, 참여연대는 반대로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까?
네. 일단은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제 이 뭐 평화나 뭐 힘을 통한, 그리고 뭐 한반도 전쟁, 그러니까 평화와 힘을 통한 기조로 한반도를 전쟁으로 이제 몰아넣고 있고요. 그리고 이 일반 이 소통, 그러니까 일반인들과 노동자들이나 뭐 야당과의 소통을 하지 않고 있다라는 점, 그리고 공정과 상식을 얘기하고 있지만 오히려 공정과 상식이 사라졌다라는 점을 이제 비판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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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면 퇴행과 폭주의 1년이었다. 어제 정리하면 이 얘기란 말이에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동안 민주적 절차 무시, 정책의 퇴행, 권력 남용, 그리고 폭주, 또 어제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네. 네.
제왕적 대통령이고 제왕처럼, 아니, 그 제왕으로서 군림해서 이 폭주하고 있고, 그렇잖아요.
네.
이 부분에 대한 비판이었단 말이에요.
예.
네, 그래서 시민들의 목소리를 좀 들어라 라는 게 어제 참여연대 주문이었어요.
거기다가, 네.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어제 저는 이게 기사가 가장 많이 나온 부분인데 권력기관의 요직에 검사들을 집중 배치하면서 견제와 균형을 무너뜨리고 검사의 나라를 만들고 있다.
네. 네. 그렇죠.
예.
검사의 나라죠. 검사의 나라. 네.
그렇죠.
네, 검사, 그냥 검사가 득세하는 나라가 아니라 진짜 검사의 나라가 됐어요.
그렇죠.
네. 예, 뭐 검찰 정권이 된 거죠, 지금. 네, 뒷부분에 또 그 얘기를 해야 돼요.
네.
이게 또 방통위원장 관련해서. 네.
네네.
방통위원장 거론되는 인물들 얘기하면서 또 해야 되고, 어제 뭐 이제 국가보훈처, 보훈처가 보훈부로 승격되면서 그 박민식 처장이 또 이제 장관이 됐는데, 뭐 저는 이제 보훈처장을 맡고 있다가 보훈부 장관이 됐기 때문에 뭐 하는데, 박민식 장관도 검사 출신이에요.
네. 네. 검사 출신이죠. 네.
네, 네. 하여튼 뭐 박민식 장관뿐만 아니라 지금 검사 출신들이 이 정권에 너무 많이 박혀 있잖아요. 요소요소 박혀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특히나 그 뭐 인사, 권력기관 이런 데 다 검사 출신을 박아놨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30% 대 대통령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권력 유지에만 지금 신경을 쏟고 온 신경을 쏟고 있다 그럴까요?
네.
또 시민의 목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참여연대가 쓴소리 한 거잖아요, 지금.
맞습니다.
네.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네. 그리고 저는 한 가지가 더 이제 눈에 딱 꽂혔던 부분이 있었는데, 누구에게나 안식처여야 할 집 때문에 국민들이 연달아 목숨을 내려놓는 일도 발생하고 있다.
네. 전세 사기 문제잖아요. 예. 네.
사회경제 정책에 크게 후퇴하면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라는 점도 이제 어제 참여연대가 짚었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윤석열 정부는 1년이 됐는데도 여전히 문재인 정부 탓하잖아요. 과거 정부에서 정책을 잘못해서 전세 사기 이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한번, 자, 2년차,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우선은 그 부분 하자. 저 좌충우돌 부분이 조금 남았네요.
네네.
어제 이것뿐만 아니라 또, 론스타 관련해서 아까 송기호 변호사, 그러니까 송기호 변호사는 국제통상 전문가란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 론스타 분쟁에 대해서 법무부가 취해온 그 발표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끊임없이 비판을 해왔었어요. 근데 어제도 이제 뭔가 비판을 하니까 거기에 한동훈 장관이 발끈해서 뭐 이제 법무부가 공식 보도 자료를 냈는데 그 어투라든가 법무부 그 보도자료의 공식 입장이지만, 법무부 공식 입장이지만 이 어투 뭐 이런 걸 보면은 한동훈스럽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죠.
어떤 내용이에요?
법무부가 이제 이 론스타에 대한 어떤 그 법무부의 대응을 송기호 변호사가 계속 그 비판을 하고 있는데 보도자료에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송 변호사는 지난 총선에서 더불어민주당 공천을 신청했고 현재도 민주당 송파을 지역위원장을 맡고 있다.
네. 네.
그리고 ISDS 사건을 진행한 경험이 있는 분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고,
네.
이제 이렇게 배경을 얘기하면서 민주당적을 갖고 있고 ISDS 분야 비전문가인 송 변호사가 법무부를 정리학적으로 이제 비난하고 있다.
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비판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송기호 변호사가 뭐에 대해 법무부가 뭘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부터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어제 법무부가 론스타에 지급할 이제 우리가 배상 원금이 우리가 2,800 얼마가 배상을 하도록 나와 있는데, 그러니까 법무부에서 배상 원금을 갖다가 지금 6억 원을 줄였다 하니까 송기호 변호사의 얘기가 무슨 얘기냐?
네네. 네. 6억 원을 깎았다고요. 네.
그건 줄였지만 이 소송을 계속 끌면서 해서 이자가 70억 몇 억이 늘어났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컸다.
그렇죠.
이런 얘기를 한 거잖아요.
네.
네. 그랬더니 여기에 이제 법무부가 아까 송기호 변호사에 대해서 공격을 하고 왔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송기호 변호사도 그래서 반박에 나섰는데요.
네.
여기 이제 지난 10년간 론스타 소송 진행 방식에 대해서는 정권에 관계없이 일관되게 비판해 왔고, 법무부가 실명을 언급하면서 진영 논리와 개인의 정치적 이해관계를 비난한 보도자료를 내는 것은 부적절하다.
네. 네네. 그렇죠. 개인을 찍어갖고 그 국가 공식 법무부잖아요.
네.
이게 그 아까 이제 말하자면 차라리 한동훈 장관 개인 입장 이럴 때는 개인 입장으로 갖고 할 수는 있지만, 그렇죠.
오히려 예.
이건 국가기관이 한 사람을 찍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도자료를 내는 전례는 없거든요.
그렇습니다.
국가기관은 그러면 그 김태현 기자가 법무부에 대해서 비판 기사를 쓰면 법무부가 그 기자를 찍어가지고 이렇게 비판하는 반대 이렇게 반박 보도자료 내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렇죠. 네.
무슨 이제 보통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러면 이런 내용이 보도됐지만 이렇다 이렇게 해명 자료를 내고 이래 왔거든요.
보통은 그렇죠. 네네.
네. 그런데 뭐 낸다 그러면 이런 여론이 있지만 사실은 이렇습니다라고 해명을 하든지 그래야 되잖아요.
네.
이게 국가기관으로서 적절한 입장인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건 찍어갖고 뭐가 마음에 안 든다고 해서 찍어가지고 자꾸 이제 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정파적인 사람.
정파적이라 그랬죠.
예, 예.
더불어민주당의 지금 송파 쪽에 지역위원장을 맡고 있나요? 그래서 이 정치색을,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메신저를 공격해가지고, 예, 한 거잖아요.
그쵸.
해명 없이 거기에 대한, 예, 그러니까 이자가 74억 나갔다라는 부분은 팩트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얘기가 없었잖아요. 그런 해명 없이 송기호 변호사를 공격했잖아요, 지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보도자료들이 지금 나온 게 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1주년을 앞두고 나온 보도자료들이었거든요.
네. 네.
이런 성과들이 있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런 성과들에 대해서 비판이 나오니까 이걸 당장 우리가 어떻게 더 좋게 바꿨다라고, 그러니까 이게 송기호 변호사의 말을 전부 다 부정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송기호 변호사 개인에 대한 비판으로 공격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공격을 한 거죠. 근데 송기호 변호사가 주장하는 부분이 상당히 합리성 있고 합리적인 의혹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론스타가 제기한 소송은 뭐냐면, 론스타가 이제 우리 쪽에 팔고 나갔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정부가 개입해 갖고 6천억 원을 더 자기들이 비싸게 샀다 이거예요.
네. 네.
아, 그러니까 덜 받았다예요. 덜 받았다. 6천억 원을.
네.
그러니까 그걸 배상해라라는 게 지금 론스타 측 이거거든요. 그래서 국제투자분쟁센터에 제기된 게 그 내용이란 말이에요.
네.
근데 그때 그러면 싸게 산 쪽은 어디냐? 우리 하나은행이란 말이에요.
네.
하나은행이 그럼 이익은 누가 받냐? 하나은행이 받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왜? 정부가 개입해서 하나은행이 이익이 버는 구조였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하나은행도 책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정부도 어떻게 개입했는지, 어떤 불법에 있었는지 이 판정문을 갖다가 공개해서 이걸 밝혀보자라는 게 송 변호사 주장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걸 왜 이익은 하나은행이 받는데 국가가 왜 세금을 써서 2,800, 3천억 가까운 돈을 국가 세금으로 내느냐.
네. 네.
하나은행이라든가 이걸 이익 본 데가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게 송 변호사 책임의 요지, 주장의 요지.
그렇습니다.
그러면 송 변호사 측대로 얘기대로 한다 그러면 그걸 판정본을 까서 국가기관에 어떻게 개입했고 그 당시에 하나은행은 어떤 그 과정에서 왜 국가가 정부가 개입하게끔 했는지 이런 부분을 공개돼야 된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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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리고 이 이제 그러니까 법무부도 이 론스타에 대해서 전문성이 좀 부족해서 외부의 그 로펌에다가 맡겨가지고 예, 세금을 들여서 이제 좀 소송을 하고 있잖아요.
네. 당연하죠. 네.
근데 한동훈 장관 식의 이런 보도 자료가 전문성도 없고 정파적인 사람인데 왜 이렇게 비판을 하냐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그럼 한동훈 장관도 국회에 나가서 그 의원들이 뭐 질의를 할 때 그렇게 뭐 덤벼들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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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국회의원을 한 적도 없는데.
<laughs> 그렇죠. 근데 이뿐만 아니라 또 최근에 또 김남국 의원하고 한판 붙었잖아요.
네.
예, 그 부분도 이 좀 적절치는 않죠. 김남국 의원이 이제 지금 코인 문제로 있는데 그게 이제 그 압수수색, 계좌 압수수색 영장이 들어가서 계좌 추적이 됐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 한동훈 검찰 작품이다라고 하니까 한동훈 장관이 뭐라 그랬어요?
뭐 누가 그 투자라고 했냐 뭐 이런 식의 얘기였습니다.
네, 네. 그것도 이제 법무부를 통해서 낸 입장이었는데,
네,
근거 없이 국가기관을 폄훼한다, 뭐 이런 주장을 하면서 아까 금방 얘기했던 대로 누가 그 거액의 김치코인을 사라 그랬냐, 그리고 누가 금융당국이 적발되라고 했냐, 이런 식으로 약간 비아냥되는 식으로 또 했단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런 부분, 이런 자료들 법무부를 통해 낸 입장이고, 아까는 그 이제 송기호 변호사 측에서는 법무부의 공식 입장이고, 참여연대에서는 개인 입장이고, 그렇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법무부 입장으로 내려고 그러니까 너무 <laughs> 많은가 봐요. 그러니까 다 다르잖아. 하나는 개인 입장, 하나는 자기 입장이지만 법무부를 통해서 내고, 하나는 법무부의 공식 보도자료고 <laughs> 얘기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아니, 이게 이제 정파적이라고 몰아가 버리면, 그럼 앞으로 정부 정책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 국민의힘 지지자들밖에 없다는 얘기입니까?
네. 자, 그 다음 문제하고도 연결이 돼요. 어제 이제 국민의힘 지도부 이렇게 하고 오찬을 하면서 나눴던 대통령이 했던 얘기들.
네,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굉장히 국무위원으로서는 지금 그 국회에서도 마찬가지잖아요. 국회의원들이 질문은 국회의원 개인이 한다기보다는 국민을 대변해서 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여기에 성실하게 답변할 의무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 답변에 한동훈 장관의 태도는 늘 반문 공격하듯이 왔단 말이에요.
그렇습니다. 네,
예전에 이제 이탄희 의원이 그런 질문도 뭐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검사 출신이나 판사 출신들이 냉각기도 거치지 않고 총선 출마하고 이런 건 문제가 있지 않느냐.
네, 그렇죠.
그런 얘기를 하니까 <laughs> 그때도 그렇게 반문하듯이, 의원님도 판사하다가 국회로 진출하셨지 않습니까? 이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탄희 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공익인권법 재단 이제 공감에서 그 변호사 생활을 하다가 국회의원이 됐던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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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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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냉각길 얘기를 하는 건데 굳이 그렇게 공격을 하는 게,
네. 그러니까 판사 출신 하다가 국회 갔으니까 더 잘 아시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공격을 했단 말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성실하게 답변하고 해명하고 뭐 반박할 거 있으면 법무부 입장으로 어떻다든지 국민들한테 어떤 뭐 국민들한테 얘기하듯이 해야 되는데 이거는 거기서 설전장으로 만들어 버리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아마도 이런 어떤 그 한동훈 장관의 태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까 퇴출 공직자 1위에 반영이 됐을 거라고 저는 보여요.
네. 음.